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상상시온TV의 삼형제입니다.
응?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한 2주 전에 진주에 있는 시장에도 가고요.
뭐야?
진주성에도 갔다 왔는데 그거 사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건 뭔 사진인지 모르겠네. 아, 이건 식당이었네요. 진주의 천황식당이라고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온 비빔밥집이 있었는데 거기에 가서 먹었더니 그 앞에 앞마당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이걸 찍었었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진주 유등시장에 가봤어요.
아빠 저건, 아빠 다시 그거 사진 해봐.
이거를 천황시장이 여기지. 진주 유등시장.
아빠 이건 뭐야?
그거 박일걸? 수샘인가? 아, 아빠 잘 모르겠어. 이건 뭔지 알다.
곰치?
갈치.
다 맞다, 다.
<laughs> 갈치.
곰치 어떻게?
야, 이런 거는 아빠는 안 찍었는데 너희들이 찍은 거지? 시온이, 지안이가 찍은 사진이었어.
우와, 아빠 꽃게다.
내가 찍어.
이거는 고등어.
물고기도 있네.
내가.
오케이.
이것도 내가 이거.
이거는 동영상이네.
이거 아닌데.
너희들이 다, 우리 시온이, 지안이가 요즘에는 다니면서 많이 찍고
이거는 내가.
고등어.
있습니다.
이건 뭐야, 시원아?
그쵸? 오, 땡겨서도 찍고 움직인다.
<laughs> 오, 문어.
갈치. 뭐야 이거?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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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낙지, 고등어,
새우, 오징어.
오징어.
와, 오징어 여기 또 있다.
아, 뭐야도. 고친다.
이거 숭어인가? 숭어 같기도 하고. 가자미.
가자미 죽었, 가자미 한. 여기는
오징어.
<laughs>
오징어. 여기 안에 오징어. 여기는, 왜 호를 불었지?
시장에 음식이 엄청 많았어.
와,
우리 여기서 이거 사서 먹었던 것 같아.
맞아, 옥수수.
아빠.
오, 맛있겠다.
아빠, 나 이거 먹었다. 이게 아니야, 이거.
그래, 이거 진주 그 역사 밑에 지하 상가에 가서 먹었지?
응.
야, 이건 말린 것들, 멸치랑.
우와. 우와.
족발도 찍었네. 고등어랑 갈치. 새우.
오징어다. 오징어, 낙지, 문어.
오, 엄청 많다.
우와, 완전 많네.
진주가 바로 밑에 남해안이랑 바다랑 가까이 있으니까 싱싱한, 이건 무슨 오징어게요?
우와, 오징어랑 뭐 많네.
이게 바로 갑오징어.
꼴통이.
네. 오, 뭐야.
소금도 찍었네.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여기에 이런 것들이 쭉 있어. 다.
저 나무.
전 꼬치구이 하는 거고, 뭐지?
뭐야, 이거. 문어! 문어다.
이건 생강.
행강, 행강, 행강.
뭐다, 한국어 누가
야구였던 행강.
이건 <laughs> 뭐야?
이거 내가 찍은 거.
<laughs> 사람이 목만 있잖아.
사람들이 왜 있어요? 나가? 그러게.
몸이 없어.
근데 나가 지안아, 여기 너 찍었잖아.
아, 형아가 찍으라 그랬어?
응.
아, 여러 가지 옷 파는 데도 있고. 아, 여기가 이제 전주 지하상가에 이런 게 있었지. 너희들 너무 귀여워서 한 번에 찍으라고 그랬는데. 셋이 같이 여길 쳐다봐 했는데 셋이 이쪽을 쳐다본 적은 없어.
꽁지가 갔다.
동영상.
동영상이 있네. 뭐지?
나는 왜 욕해?
근데 시온이가 여기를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게 되게 신기하다.
해, 동영상이야?
근데 여기 얼굴 여기 봐야지.
나도.
<laughs>
야!
이건 뭐지? 웬 별?
별. 꽃!
아, 이거는 진주성에 갔네.
하트! 오징어! 응, 그때 쇼이가 엄마가 뱀 그림 찍으셨다고.
아마 이때는 지안이가 화장실 간다고 아빠랑 지안이는 화장실 가고 그때 아닌가?
응.
응. 우리 가족 사진이네.
아니, 자꾸 만지해요.
다 같이 찍었다. 그리고 나서 진주성을 쭉 둘러보고 음식도 먹고 음료수 먹고 이렇게 쭉 여기에 너희들 같이 사진 찍는다고 아빠가.
억지로 만지는 게 싫어.
우리 그때 날씨도 참 좋고 다니기 좋았어.
지안이 어디 갔다?
이렇게 삼형제 사진을 찍었습니다.
지안아! 와, 안 돼.
자, 동영상 한번 볼게요.
응, 죽여버려.
진주성에 사실 아주 좋긴 했는데 딱히 뭔가 이렇게 막 체험거리는 없었어.
아유. 뭐야!
그래서
뭐가 떨어지는 거야, 안에서.
이렇게 좋은 자연 속에서 우리끼리 숨바꼭질하고 이러면서 놀았지.
아, 만진다.
이렇게 했던 게 끝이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진주 투어 했던 거 베스트 사진을 찍어보자.
나 무슨 자꾸다. 넌 누구야?
베스트 사진.
자꾸 뭐에 그러면은 내가 토닥토닥 할.
우리 여기에서 베스트 사진 뭘까? 이건가?
네. <laughs> 네, 그거.
<laughs> 진주 <laughs> 유등시장에 있는 마네킹 얼굴들. 아, 근데 이거 베스트로 하기는 좀 그렇잖아.
아빠, 마네킹! 아빠, 마네킹? 마네킹?
마네킹이잖아.
각기?
각기 맞아. 각기들. 각기 머리만 있는 애들 아니야. 신비 아파트의 각기죠. 우리 온 가족 사진을 하나 찍어야겠다.
마네킹.
그러면 요거 우리 베스트 사진으로 남기면서, 자, 시온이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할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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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이,
시온아 인사.
하양이양 구독은 하양합니다. 하양이양 구독이 하양합니다. 하양 분업이라고.
하진이 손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
뭉치 하트! 왜 안 해?